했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900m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반 선두 인코스에서 1번 탐나골, 한복판에서는 5번 노건제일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5번, 1번, 4번, 6번 4마리 말을 앞세운 채 중위권 그룹에서 안쪽 3번 볼트머신 인코스에서 선두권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 1번 탐나골, 바깥쪽 4번 바다요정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바깥쪽 5번 노건제일이 가장 외곽 쪽, 안쪽에서는 3번 볼트머신이 4위권, 5위에는 6번 금놀이가 따라붙습니다. 1번, 4번, 5번 3마리 말이 뭉친 채 3위는 3번 볼트머신, 바깥쪽 6번 금누리, 중위권 그룹에서 안쪽 9번 애월찬가 격차 크게 벌어진 채 하위권에 7번, 8번, 10번, 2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4코너에 먼저 접어들고 있는 안쪽 1번 탐나골, 바깥쪽 4번 바다요정과 5번 노건제일이 뭉친 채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한복판에서는 4번 바다요정, 바깥쪽 노건제일, 안쪽에서는 1번 탐나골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1번, 5번, 4번, 6번, 9번, 3번 순 선두 바깥쪽 5번 노건제일과 안쪽에서 맞서고는 1번 탐나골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두 1번 탐나골 종반 단독 선두에 2위권 싸움 5번 노건제일과 외곽쪽 6번 금누리가 올라서면서 선두권을 위협합니다. 종반 역습을 모색하는 바깥쪽 6번 금누리와 안쪽 5번 노건제일이 2위, 3위는 1번 탐나골입니다. 선두 바깥쪽 6번 금누리가 종반 선두 6번, 5번, 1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